제가 운이 좋았기 때문에 이번에 주신 요 먹거리는 하나씩 좀 나눠 먹겠습니다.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마음까지 착해.
아, 아니 아니 오 분에 한 번씩 제가 나눠 먹겠다고.
아,
분할로 나눠서 먹겠다고 형이?
어, 내가 내가 내가.
아.
유쾌하다, 유쾌하다. 영웅이 재밌어요, 그렇죠? 어, 어.
나누어 먹겠다고?
아니 하나 하나씩.
어.
여신의.
아, 고맙습니다. 호박엿이지.
야, 연마라.
어. 음, 맛있다. 포인트 안 되죠.
왜, 왜?
기회가 많이 없어요. 아예 없어.
제가 만들어 볼게요.
부탁드릴게요.
자극이 올 정도로. 그리고 나서 손 한번 쫙 펴봐요. 시원해.
난 너무 아픈데?
오, 시원해요.
오. 조금만 해도 아프다.
와. 오픈! 선생님, 손끝에
정력을 저하시키는 생활 습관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정력을 저하시키는 생활 습관은 무엇이 있을까요?
정력을 저하시키는 생활 습관.
자, 아주 좋은 질문 갖고.
명의신. 손 한번 만져보고 싶어가지고. 아, 정말 명의신.
생각보다 되게 그거를 꽁하게 갖고 있었구나.
네.
영탁, 민호. 그리고 아, 영웅까지 마음이 통합니다.
형 라인들 다 터져요.
형 라인들 다 터져요. 자, 천존입니다.
이게 액수가 많네요.
어. 네.
수 있잖아요.
와.
네.
산소라든지
아, 이 주 정도 된 김치의 유산균이 제일 많아요.
완전 완전 너무 깜짝 놀랐는데.
우리, 우리 그동안 이제 개똥철학. 이렇게 이래서 배워야 되는 거예요.
어,
진짜 배워야 되네.
안에 있다. 장민호, 영탁, 영탁, 장민호 결승전으로 갑니다.
아,
자, 수박 좋아요. 결승.
네.
수박은 수분이 선택!
아니.
오. 이유 한번 들어볼게요.
뭐든 많이 먹으면 부어요. 이게 이게 안 붓는다면 말이 안 되는 거야.
이건 팩트야.
어.
수박이 안 좋은 것들을 되게 씻어내는 그런 그래서 뭐 많이 효과를 가지고 있을수록 좋다라고 봤던 것 같아.
와, 제대로다.
남자. 진짜 리얼 백발 됐다.
백발맨.
대한민국에 백발 잘 어울리는 남자 두 명 있어요. 배철수, 장민호.
눈 감아봐.
아,
그래도 잘생겼다.
있습니다. 그래서 몸에 정체되어 있는 수분을 잘 빼주기 때문에.
선생님! 오, 쉽게 내려갈 수 있는 수박.
얻어 걸렸네.
아, 좋습니다. 이렇게.
만, 만관부? 만, 빨리 해. 희재야. 만, 만관부 맞아? 없잖아 지금. 만, 김희재, 깜짝 카메라였습니다. <laughs> 임영웅 일로 와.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임영웅 일로 와.
뭐야?
아, 이거 몰랐어? 어, 어 몰랐어.
이거 몰랐어? 어쩐지.
만관부.
아, 성공.
이거를 관을 관을 영웅이한테 일단 이거 관을 내가 만관부가 모를 수도 있어.
여기 숨어 있어야지.
그럼 내가 희재 들어오면.